안녕하세요. 해커스토플 양혜미입니다. 토플 리딩 23 플러스 약점 보완 문제를 해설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유형을 볼게요. Rhetorical purpose인데 난이도가 중상인 경우를 얘기하죠. 자, 그리고 빈출 포인트, 인과 사건 순서 조심하시고요. 전체 예시 관계를 이용하시는 거. 자, 이렇게 되면 사건 순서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순서를 뒤집어 엎는 오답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순서마다 번호 매기면서 메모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에 딸려서 나오는 함정 오답을 잠깐 볼게요. 지문 단어나 표현, 뭐 숫자 같은 거 그대로 붙여넣어요. 똑같은 단어 쓰면서 동의어로 바꿔주지 않은 걸 뭐라 그럴까요? Paraphrasing을 거의 안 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다 되게 비슷하게 생겼지만 전치사 하나만으로도 인과 순서를 정반대로 바꿔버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예시문이 오히려 주제, 전체 주제문으로 바꿔버려서 그래서 두가식 전개가 어그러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럼 문제부터 먼저 살펴볼게요. 모든 문제는 문제부터 보셔야 됩니다. 지문 말고 문제. 자, 그러면 Why does the author mention? 이런 게 바로 작가 의도 문제였죠. 자, 그리고 Hoovervilles라는 키워드를 기억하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지문을 볼게요. 자, 지문에서 Hooverville이라는 키워드는 여기 밑에 있는데요. 처음부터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triggered by a stock market crash in 1929, the Great Depression까지 볼게요. 이 주어잖아요. 자, 근데 이 주어가 지금 앞에 나왔던 triggered by랑 연결이 되고 있죠? 그러면 이 by 뒤에 나오는 것부터 해석하면 주식시장 붕괴에 의해서 촉발된, 유발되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순서상 얘기한다면 먼저 주식시장 붕괴가 나와주고 나서 그 다음 그것 때문에 생겨난 자극받아서 유발된 두 번째 Great Depression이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Great Depression이 대공황이죠. 그런데 Worldwide Economic Downturn, 이게 전 세계적인 경제 침체 현상이었어요. 근데 that negatively impacted, 여기서 3번 달아줄게요. 왜 그러냐면 이 that까지가 지금 대공황 사건 그 자체거든요. 그런데 그 후에 영향을 끼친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순서를 3번을 달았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지금 보시면은 순서가 제일 먼저 나왔던 게 주식시장 붕괴부터 시작하고 그 다음에 그것 때문에 Great Depression 생겨났다. 인과관계 잘 생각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요. 여기서 나쁘게 영향 끼쳤는데 어디다 나쁘게 영향 끼쳤냐? Lives of ordinary people. 일반인의 삶에 나쁘게 영향 끼쳤대요. 자, 그런 다음에 이것을 this로 한꺼번에 받아주죠. 그럼 이렇게 1, 2, 3 이런 상황들이 특히 사실이었다 in the United States. 어, 미국이네요. 그럼 미국의 경우에 특히 사실이니까 어쨌든 특별한 사례를 된 건데 누구의 사례냐면 worldwide의 사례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앞문장과 이 this 이후의 문장의 관계를 크게 크게 보면요. 앞문장 상황에 딱 들어맞는 정말 특별히 사실인 예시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어떤 단어로 문제가 출제가 돼도 답은 거의 유사할 것입니다.
앞문장 내용의 예시를 들려고, 앞문장을 더 자세히 설명하려고, 이런 것이 정답으로 나올 확률이 매우 높겠죠? 자, 그럼 일단 조금 더 읽어볼게요. 자, 이 미국에서 where the depression, 이 아까 2번이었던 기억나시죠? Great Depression이 그 다음에 cause라고 나오는 거 보면 그 후에 일어난 일, 임팩트랑 연결되는 느낌이죠. 이제부터 3번이 나와주면 되겠는데 3번이 원래는 그냥 일반 삶에 나쁘게 영향 끼치는 거였잖아요. 그런데 지금 그걸 더 자세히 얘기해 주는 것 같은데요. Staggeringly high unemployment. 자, 여기까지 볼게요. 그냥 일반 삶에 나쁘게 영향 끼치는 거 정도는 어떤 영향인지 몰랐는데 지금 여기서는 실업률이 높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 그것도 한 나쁜 예시 중에서 한 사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다음 두 번째 동사 볼게요. Forcing many of the jobless. 아까 방금 실업자들 기억나시죠? 그 실업자들을 다 많은 사람들을 force out of 하면은 일단 어디서 쫓겨낸 거냐면 집에서 쫓겨내 버렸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and 자, force out of에서 이번엔 force into로 걸리는 거죠. 그러면 어디로 갖다 놓냐면 slums, 빈민가로 밀어넣죠. 억지로. 자, 그 빈민가 이름이 뭐냐? 그러면은 Hooverville이래요. 그러면 이 Hooverville 빈민가 이런 것들도 다 negative impact의 예시겠죠. 자, 그리고 여기까지만 봐도 답은 맞출 수 있었어요, 원래는. 그런데 조금만 더 읽어볼게요. 자, 이 Hoovervilles를 these groups라고 받아주죠. 이 그룹들은 이제 shacks and tents, 판잣집과 그다음 천막집, 그러니까 슬럼가를 보여주는 모습일 뿐이니까 일단 앞에 거 받아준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런 빈민가 이름이요. 자, 누구 이름을 따서 지어왔냐면 대통령 이름을 따서 지었대요. President Hoover. 자, 근데 이 President Hoover가 어떤 사람이냐면 뒤에서 꾸며주고 있죠. 자, 또 whose inaction. 이 사람의 무대응, 대응을 하지 않았던 거예요. 자, 어디에 대응을 안 했냐면 제가 봤을 땐 대공황이 터진 다음에 그 후에 일어난 이런 일들에 대응을 안 했겠죠. 이 사람 때문에 대공황이 일어난 건 아니고요. 대공황은 일단 터졌고 그것 때문에 생기는 그 이후 사건들에 대응을 못한 거겠죠. 자, 그 다음에 had been widely blamed. 이런 무대응이 많이 비난받았다 for the situation. 이 그 상황에 대해서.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답부터 먼저 골라볼게요. To illustrate, illustrate 자세히 설명하는 거죠. How people were adversely affected. 자, adversely affected가 뭐였냐면 지문에서 나쁘게 영향받다, negatively impacted 대신 나온 거죠. 그리고 by the Great Depression. 자, 문제에서 나왔던 게 뭐였냐면 일단 먼저 2번 Great Depression 사건이 먼저 원인이었고요. 그 다음에 나쁘게 영향받는 게 3번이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인과관계 순서도 딱 맞아 떨어지고 좋습니다. 자, 그런데 이 illustration을 통해서 앞문장의 예시를 보여주는 느낌으로 자세히 설명한다고 라는 이런 목적까지 다 맞아 떨어졌으니까 D번이 정답인 건 알겠는데요. 자, 많이 물어보시는 오답 하나만 좀 볼게요. C번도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원래는. 자, 보통 많은 수강생들이 자주 고르는 인기 오답인데 to suggest, 제시하려고, 여기까지는 나쁘지 않아요. President Hoover was responsible for the downturn. 해석해볼까요? 대통령, 후버 대통령이 the downturn면 Great Depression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대공황 터진 거를 책임져야 된대요. 그럼 후버 탓이래요. 후버가 원인이라고요. 자, 근데 잘 기억해 보세요. Great Depression은 후버 때문에 생겨났나요? 아니면 stock market crash 때문에 일어나요? 자, 주식시장 붕괴 때문에 일어났지 개인 한 명 때문에 일어난 일이 아니고요. 후버 대통령은 대응을 못했을 뿐이에요. 자, 그 후에 후속 상황에 대응을 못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not true, 인과 순서를 바꿔놓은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처음 한번 또 A번 볼게요. 왜 many unemployed people became homeless? 기억하실까요? 다시 돌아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처음에 예시를 나열할 때 자, 나쁜 negative impact, 일반 삶의 나쁜 영향들이 뭐였냐면 첫 번째 실업부터 먼저 했죠. 그리고 나서 force 실업자들을 out of their homes, 집에서 쫓겨났고요. 그 다음에 또 나중에 어디로 몰아내냐면 요 후버빌이라는 슬럼가로 밀어냈어요. 순서는 실업, 집에서 나오고 슬럼가로. 자, 그런데 지금 A번 보기를 보시면 실업자들이 집을 잃었던 이유를 얘기한다고 해버리죠. 자, 그 이유가 후버빌이 될 수 있나요? 아니죠. 후버빌은 마지막 다음에 집을 잃고 나서 마지막 결과적으로 간 사건이기 때문에 또 인과 순서를 바꿨습니다. Not true 오답 보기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유형으로 들어갈게요. 두 번째 유형은 sentence simplification, 문장 요약 문제입니다. 간략화 문제인데요. 자, 문제풀이 팁 볼게요. 음영된 문장이 길게 나와요. 그런데 그 핵심 내용을 가장 잘 요약한 것. 자, 지문에 뭐라고 나오냐면 베스트를 고르라 그래요. 그러면 보기가 4개가 주어지거든요. 근데 이 4개가 다 싫어도 답을 고르셔야 돼요. 왜냐면 문제가 물어보는 게 베스트를 요구한 거기 때문에 완벽을 추구하시면 안 되고 내 맘에 쏙 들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버리세요. 아, 네 개 중에 가장 나은 걸 고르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면 네 개 중에 가장 덜 싫은 걸 고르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핵심이 어떤 건지 말씀드릴게요. 그럼 핵심이 뭐냐? 예를 들어 주절의 주어 동사가 특별히 중요한데 일단 주어 동사는 잘 잡아주시고요. 사건 순서 제일 지켜주시고요. 이런 걸 간단히 메모하세요. 자, 다음에 빈출 지문 구도를 얘기할게요. 대조 구문이 자꾸 나오거든요. 역접 기준으로 이제 역접 접속사 주고 앞뒤 대조 관계를 이루는 것. 그럼 그 대조되는 얘기를 둘 다 살려줘야 되는 것. 그리고 가정법이나 인과관계에서도 자주 나오고요. 자, 빈출 정답의 유형은요. 일단 무조건 지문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옮기는 건 좀 의심해 주시면 좋겠고요. Paraphrase를 좀 어느 정도는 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주절 내용은 대부분 포함을 해야겠고요. 그런데 빈출 오답 말씀드릴게요. 빈출 오답은 일단 거의 그럴싸한 것 같아요. 상상은 가능하지만 어디선가 들어본 상식이지만 지문에는 없었어요. 자, not mentioned 오답이 되겠죠. 그리고 순서를 바꿨어요. 그러면은 지문의 내용을 정반대로 바꿨기 때문에 not true 오답이 되겠고요. 수식구 수식절 내용만 포함을 해서 정보가 부족한 not sufficient 오답이 되겠고요.
자, 그럼 문제가 이렇게 which sentences below best expresses the essential info in the highlighted sentence. 음영 문장에서 핵심 정보를 가장 잘 얘기한 걸 고르세요 라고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베스트를 생각하시면 되지 perfect한 걸 고르는 게 아닙니다. 지문 음영이 이렇게 길게 나와요. 그런데 처음에 제가 봤을 때 일단 크게 큰 구도를 나눠주면 좋은 부분이 여기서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역접. 그래서 역접을 바탕으로 어떻게 나누면 앞에 크게 1번 파트 아니면 2번 파트. 아니면 그 앞에 파트를 또 자질구레하게 나눠줘도 좋고요. 근데 크게 여기서 한번 끊어준다는 생각으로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but을 기준으로 이제 자세히 나눠볼게요. Architects and engineers had long favored concrete. 자, 이런 건축가들과 엔지니어들이요. 콘크리트 있죠. 콘크리트를 오랫동안 선호해 왔고 좋아해 왔어요. 근데 그 이유가 나오죠. Because. 그러면은 번호를 매겨볼게요. 원인 1, 결과 2 이렇게. 자, 그런데 이 원인 1번이 it had high resistance to fire. 자, 왜 그런 거냐면 이 it은 콘크리트겠죠. 콘크리트가 불에 높은 저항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불을 잘 견디는 걸 뭐라고 하면 될까요? 방화를 잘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또 it was capable of shutting off sound. 방음을 잘하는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은 원인은 이 콘크리트의 나쁜 점이 아니라 좋은 점들을 나열한 거죠. 방화, 방음 잘하니까 이거죠. 그래서 자, 이 architects 건축가들이 싫어한다, 좋아한다. 오랫동안 선호해왔다 콘크리트를. 그 결과가 나와준 거고요. 자, 좋은 얘기만 한꺼번에 나왔죠. 그 다음 but이 나오네요. 그럼 이제 역접 접속사 기준으로 뒤에 내용은 좀 대조되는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런데 since it would easily crack. 그럼 이 it은 계속 콘크리트예요. 콘크리트가 잘 어떻게 되죠? 쪼개지거든요. 그렇게 되면 깨지고 쪼개지고 갈라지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건 나쁜 얘기죠. 그럼 그 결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 it was used only라고 하죠. 자, 그럼 사용이 많이 되나요? 한정적으로 되나요? 한정적으로. To build warehouses, factories or other low-rise buildings가 나왔죠. 그러면 지금 앞에 있는 것들도 다 그냥 높은 빌딩들이 아니고 그냥 창고나 공장 같은 그리고 낮은 이런 다른 기타 빌딩들에로만 쓰인다라는 거겠죠. 자, 사용이 잘 안 된다라는 얘기인데 사실 여기서 이 지문의 전 배경의 정보가 뭐냐면 자, 높은 빌딩을 원해요, 이 사람들은. 그래서 높은 빌딩을 짓고자 기술을 개발하는데 당시 콘크리트만으로는 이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높은 빌딩이 원하는 빌딩이었지만 자기들이 원하지 않는, 그러니까 원하는 빌딩이 아닌 low-rise building, 낮은 빌딩에만 쓸 수 있었다라고 안 좋은 얘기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정답 보기부터 먼저 보고 나머지 오답을 쳐내 볼게요. 정답 보기에서 자, 일단 첫 번째 although 역접이 들어가고 있죠. but 대신 나왔고요. 그 다음에 concrete was popular for its fireproof qualities. 자, and ability to muffle sound. 방화 방음 잘 나와줬죠. 그럼 이게 콘크리트의 장점들이 아까 나왔던 원인으로 잘 자리 잡고 있고요. 콘크리트가 인기가 많다. 자, 오랫동안 선호했던 거 기억나실까요? Favor. 누가 선호해온지는 생략했지만 일단 많은 사람들이 오랫동안 선호해온 걸 인기 많다라고 얘기해줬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인과관계 1번, 2번 번호도 다 나와줬고요. 그 다음 but 기준으로 기억나시나요? 뒤에 또 인과관계가 한 번 더 나왔죠. 3번, 4번. 자, 그러면 it was not widely used because of its brittleness. brittleness가 무슨 뜻일까요? 자, 잘 깨지는 성질이에요. 깨지고 쪼개지는 성질. crack 대신 나왔겠죠. 그럼 여기다 적을게, 먼저. crack. 그럼 이게 원인 3번이었죠? 그리고 그것 때문에 used only라고 했던 거 기억나실까요? 자, 낮은 빌딩들, 공장, 뭐 창고 이런 데만 쓰였다라고 해서 널리 쓰이지 못했다라고 사용의 제한점을 얘기를 잘해줍니다. 모든 얘기가 다 나와주죠. 1, 2, 3, 4 순서도 그대로 잘 얘기해줬고 가장 이상적인 베스트 정답이겠죠? 자, 그런데 많이 물어보시는 오답 보기 중에 하나가 B번 같은 경우거든요. B번에도 역접이 있긴 있어요. 어디 있냐면 in spite of. 그런데 역접 기준으로 너무 뒤쪽 내용이 짧고 앞쪽에 많이 쏠려 있죠. 그러면 뭔가 밸런스가 어그러졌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요. 1, 2번 나오고 3, 4번 나와야 되는데 혹시 한쪽으로 다 쏠린 건 아닐까? 아니면 뭔가를 빠뜨린 건 아닐까? 해봤더니 여기 내용을 읽어보면 crack이 몇 번이면 봐주면 그게 3번이죠. 일단 3번. 그리고 it was not a suitable material for the construction of important building. 자, 중요한 빌딩을 지을 때 적절한 재료가 아니었다라고까지 한 적은 없어요. 그래서 사실 이것도 엄격하게 보면 사실 not mention인데 정확하게 얘기를 조금 다시 한번 돌려서 생각해 볼게요. 자, 지문에서 보시면 이런 빌딩들 기억나시죠? Warehouses, factories, or other low-rise building. 이거는 이 지금 지문에 있었던 사람들이 원하던 빌딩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이 원하던 건 이 지문에 수록된 그 기타 내용의 앞부분에 나온 내용을 제가 대신 말씀드리면, 자, 고층 빌딩이 제목인 지문이고 고층 빌딩을 짓기 위해서 기술 발달을 해나가는 과정을 얘기하는 건데 목표로 삼은 고층 빌딩이 아닌 low-rise 빌딩이기 때문에 그들이 생각했을 때 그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빌딩은 아니었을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빌딩에는 적절하지 않았다라고 봐줬다 칠게요. 그러면 이거를 만약에 나왔다고 쳐주면 그래도 4번 정도 나온 거겠죠. 자, 그죠? 많이 봐줘도. 그런데 자, 이제 역접 접속사 대신에 in spite of가 나왔고 its many advantages 기억나실까요? 장점? 자, 방화, 방음 잘한다라고 나왔던 거지만 여기에 뭐가 빠졌죠? 자, 오랫동안 좋아해왔다. long favor라는 내용, 인기 많은 내용, 그 얘기 빠졌죠. 그래서 2번을 빠뜨렸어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아무리 이 내용 정보를 조금 저희가 양보를 했다고 쳐도 내용이 빠진 부분이 있기 때문에 not sufficient 오답이 되겠죠. 베스트를 골라야 되기 때문에 1, 2, 3, 4가 다 나와 있는 C를 고르시면 되겠고요. 마찬가지도 D번도 마찬가지예요. despite부터 나왔는데 너무 짧아요. 지금 앞부분이. 뭔가 의심이 되고 있어요. 역접에서 지금 이렇게까지 한쪽으로 기울어서 밸런스가 맞지 않는 것 같고 Tendency to snap. 뚝 부러지는 얘기는 사실 crack이랑 조금 다를 수 있지만 봐줬다 쳐도 3번 정도고 Concrete was an obvious choice for a variety of low-rise building. 해석해볼까요? 이거 긍정적이지 않을까요? 낮은 빌딩, 저층 빌딩 여러 가지를 위해서 콘크리트는 당연한 선택지였다. 너무 좋으니까 당연하게 선택했다는 그런 느낌이 아닌가요? 근데 우리가 기억하실까요? 너무 좋아서 낮은 빌딩에 썼나요? 아니면 어쩔 수 없이 사용을 제한됐었나요? 어쩔 수 없이 사용이 제한됐었죠? 이 obvious choice는 not mention으로 봐도 되고 not true, 지문 내용과 방향이 다르잖아요. 긍정적인 내용으로 바꿔버렸기 때문에 부정적인 내용을. 그래서 not true로 봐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 콘크리트가 방화 방음을 잘하기 때문인데 방화 방음을 잘해서 1번 원인이 기억나시죠? 그 후에 일어난 일은 얘처럼 favorite가 나와줘야 돼. 인기 많은 거. 근데 인기 많은 게 아니라 여기서는 low-rise building 4번이 나와버리기 때문에 자, 인과관계 1번, 2번, 4번 막 이렇게 어그러뜨려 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과도 틀렸기 때문에 not true. 내용도 빠졌고요. 그래서 not sufficient. 여러 가지 오답을 다 갖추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유형으로 갈게요. insertion 유형인데요. 문장 삽입하기라는 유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지문에 어떤 부분을 뚫어놓은 거예요. 그리고 그 부분이 비어 있는데 그 부분에 들어갈 문장을 먼저 문제에다가 제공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부분으로 예상되는 후보들을 까만 네모로 4개를 주거든요. 자, 그러면 지문부터 보기보다는 문제 문장, 즉 삽입한 문장부터 먼저 이게 어떤 내용인지 소재부터 정리를 해주시고 그 다음 지문을 읽어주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자, 그리고 빈출 포인트. 전체 예시 관계, 두가시 전개 이용하시라는 얘기고요. 그래서 전체가 먼저 나오고 예시는 뒤로 뺀다. 순서 잘 정리하셔야 되고요. 자, general 설명, 일반적인 설명이 먼저 나오고 그걸 덧붙여서 얘기해주는 부연 설명을 뒤로 뺀다. Also, in addition 이런 것들은 뒤로. 자, 그 다음에 인과관계, 원인이 먼저, 결과가 나중에. 역접대조 잘 이용하시고 분위기가 한번 바뀌었겠죠? 자, 대조를 통해서 긍정적인 분위기에서 역접, but, 부정적인 분위기로 갔는데 뒤에서 또다시 긍정적인 얘기를 그냥 갑자기 해버리면 분위기 통일이 안 된 거잖아요. 자, 그 다음에 빈출 정답 얘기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삽입할 문장 소재 먼저 정리하고 지문을 연결하라고 그랬죠? 그럼 같은 소재, 같은 동의어끼리 연결을 하는 거를 보통 정답 포인트로 많이 출제를 해요. 그러니까 생뚱맞은 소재를 나열하는 게 아니라 같은 소재끼리 묶어준다. 그 다음에 사건 순서는 당연히 지켜주셔야 되겠고요. 두가시 전개도 꼭 지켜주셔야 돼요. 자, 전체 포괄적인 거 먼저, 뒤로 갈수록 자세하고 구체적이고 예시. 자, 그 다음에 빈출 오답. 흐름이 뒤섞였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재가 소재 A, 소재 B, 소재 C가 막 들쑥날쑥 하는 거예요. 그리고 대명사 단서에만 너무 집착하신 분들이 있어요. 대명사 단서만 집착하시면 매력적인 오답을 고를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너무 좋은 단서지만 조심해 주세요.
자, 이제 문제 문장을 먼저 볼게요. 문제 문장에서 소재 먼저 정리하고 가라고 했죠? 자, 처음에 it이 나오네요. it은 지시어죠. 자, 대명사. 그럼 이게 지금 가리키는 대상이 있어야 되는데 it만으로는 너무 불충분한 것 같아요. 그것이니까. 그리고 also에서 부연 설명 단서가 나왔죠? 자, 부연 설명이면 이 뒤에 나온 내용을 보고 이 뒤에 내용이 지금 앞문장에도 뭔가 비슷한 얘기가 나오고 추가로 더 첨가돼서 나온 거니까 뒤로 빼줘야 되는 거 아시겠죠? 해석 한번 해볼게요. Theater and reality, 연극과 현실을 합치게 해줬다라는 거죠. 통합해줬는데 그냥 합친 게 아니라 이것도 역시 also 부연 설명으로 나왔기 때문에 앞에도 합친 얘기가 나와줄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an effect, 이게 어떤 효과냐면 자, the Paris monarchs, monarch가 뭐 하는 거죠? 왕이잖아요. 왕, 왕. 그러면 왕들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왕들, 당시 왕들이 이용했던, capitalize 했던 효과다. 그러니까 이 merge, 합침의 효과가 바로 왕들이 사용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지문이 쭉 이어져요. 그런데 제가 하나 먼저 제안을 할게요. 일단 also allowed to merge가 들어가기 위해서 merge라는 단어를 일단 찾아보셨으면 좋겠지만요. merge가 그대로 나오지 않고 동의어로 바뀌어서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자, 쭉 찾아봤는데 그런 말은 없었어요, 여기서는. 그런데 어디서 처음 나오냐면 integrate, 이렇게 통합시키다, 합치다 라는 단어가 나오네요. 자, 이걸 기준으로 이게 아까 봤던 merge랑 연결이 된다는 거 같은 소재로 연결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integrate이 먼저 나올까요? also merge가 먼저 나올까요? also가 나중에 나오겠죠? 그래서 이거를 뒤로 빼주는 느낌으로 가신다면 첫 번째, 두 번째 네모는 제거를 해버릴 수 있어요. 무조건 이거보단 뒤로 가야 되니까. 그러면 세 번째냐 네 번째냐 해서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해석을 해볼게요. court ballet, 궁중 발레 이렇게 해도 되는데 그냥 court 발레라고 할게요. 근데 이게 아까 봤던 주어였던 it이랑 연결될 것 같고 지시어도 연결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것이 합쳐놨다, 여러 가지 예술들의 예시가 나오고 있고요. 그럼 뭐 음악이나 이런 춤 같은 것들을 합쳐놨대요. 그런데 기억나시나요? 아까는 자, 다시 한번 가서 음악 춤을 합친 게 아니라 이번엔 연극과 현실도 역시 합쳤다라고 나오는 거 너무 괜찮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세 번째냐 네 번째냐를 선택해 볼게요. 어쨌든 이 merge, merge, integrate 뒤에 merge가 나오기만 하면 되니까 네 번째도 될 수 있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요. 중간에 보면 for example이 나오고 그 다음에 Louis the 14th of France가 나오죠. 그러면 루이 14세라는 왕 이름이 나오죠. 근데 이게 왕이 딱 봐도 한 명인 것 같고요. 그리고 심지어 예시로 나왔죠. 그럼 이거는 무슨 전개를 사용해야 되냐면 두괄식을 사용하세요. 그래서 두괄식을 생각하시면 예시가 먼저 나오나요? 전체가 먼저 나와요? 전체가 먼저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왕 한 명보다 왕들이 여기에 나와주는 게 좋겠죠? 자, monarchs, 왕들 기억나시죠? 그래서 여기 세 번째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 전반적으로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문제로 돌아가서 이 지시어 단서도 썼지만 이것만으로는 문제 풀기 힘들었죠. Also 부연 설명의 기능, 그러면 general 설명이 먼저 나와주고 그 general 설명과 소재 동의어로 통일한 다음에 integrate, merge 둘 다 합친 얘기인데 역시 합치는 건 뒤로 빼고 부연 설명 뒤로, 그 다음에 왕들이 먼저 나오고 왕이 한 명은 나중에 나오는 두괄식 전개까지 고려하시고, 자, 소재 또 왕으로도 통일할 수 있겠죠? 그래서 소재 통일 동의어로 연결 잘 해서 해주시고 그 다음 두괄식 전개 부연 뒤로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정답은 세 번째입니다. 자, 여기까지 리딩 23 플러스 약점 보완 문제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